일당 벌러 갑니다. 오늘 하루 대강 부탁한 데가 있어서 카페에 있었는데 쌤도 공부한다고 왔어요. 진짜 청순하고 예쁘다. 웬열?
기다려.
붕어빵 사갑니다. 붕어빵 한 개만 더 먹을까?
이거 안 먹어야지. 6시 전에.
나 꼬리 먹어야지.
환자 안 그러고 병원 직원 같다.
아빠 보고? 병원 직원 같다고?
응.
왜?
세상에 돌려봐요.
아빠가 의사도 아닌데 마음대로 하면 어쩌는데?
방 빼가자. 저거 나는 그대로 나놨으면.
집에 갑니다. 난 지금 친구 집에 가고 있습니다. 하늘 너무 예쁘다. 살 많이 빠졌다.
그니까.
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?
그니까. 둘이다 이거 둘. 엄청 많이 나왔지?
폰 바꿨다. 야, 옆모습 봐봐.
마라 이런 거 먹나?
아, 마라 싫어.
어, 나도 안 먹나.
빨간 음식 다 싫어.
<laughs> 아직도 스시 안 먹나 근데?
응, 스시 싫다.
허니 레드 반반 할까?
레드 싫어.
어, 레드는 안 먹나?
<laughs> 나 다 싫어하네. 야, 그럼 니 먹고 싶은 거 뭔데?
아니 대충 찾아보. 이 맨날 그 단발머리 안경 쓴 그 선생님이랑 운동 다닌 거야.
<laughs> 강진아 유명하네.
약간 다른.
야, 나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 줄 알아? 내가 엄마한테 맨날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문을 열고 공기청정기를 돌리는 거야.
왜? <laughs>
너 지금 지구를 공기청정하고 있어.
아 진짜 이거
오늘의 환승연애 푸드는 이거 무슨 치킨이지?
사사킹
카사킹? 입니다.
불안해.
야, 니 왜 잘못된 정보 줬어?
아니 진짜.
어? 아, 개봉샷 찍고 싶은데. <laughs> 아이스크림. 아유, 추워라. 야, 니 이렇게 문 열어놓고 살아?
어, 나는
아, 너무 춥다.
박성 가볼까?
이게 환기가 좋은 게 아니라, 하영아, 이거는 환기를 적당히 하셔야지.
아 그래.
이건 외부 먼지가 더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.
근데 뭐라도 사서 언박싱 영상 이런 거 찍어야 되는 거야. 골프 엄청 올리브영 골프.
억지로 사서.
어.
이제 모든 거를 다 찍기 위해서 사는 사람 같네. 일단 오늘도 일당 벌러 갑니다. 일찍 가려고 했는데 좀 늦었어요. 빨리 가야겠어요. 촌 샤브샤브 먹으러 왔습니다. 이거 레전드 볶음밥. 이게 진짜 맛있다. 맛있죠?
응. 조금 더 눌러버터도 더 맛있겠다.
더 먹고 싶다.
일만 더 먹어.
모르겠어. 그렇게 해본 적 없어요.
아니,
완뚝. 잘 먹었습니다. 오늘 맛있게, 오늘 밥 사줬어요, 쌤이.
그런 멘트가 나오나요?
잘 먹었습니다.
멘트가.
디저트 지나칠 수 없어서 먹고 갈 겁니다. 아, 이런 말 나와도 되나? 이렇게 해.
응.
근데 이걸 누가 본다고? 이러면서 돼요, 돼요. 이렇게.
그래, 누가 보겠어? 안 볼 듯?
<laughs> 내 거 아무도 안 볼 것 같으니까.
이름 모르겠어.
잠시만. 뜬뜬 뜨르릉 뜬뜬 뜨르릉. 이거 희대의 난제거든. 이거 안 맞으면 어쩔 수 없다.
뭔데?
자, 붕어빵 머리 파이신가요? 꼬리 파이신가요?
하나, 둘, 셋 하면 말할 거야.
하나, 하나, 둘, 셋.
머리!
꼬리!
오, 대박! <laughs> 진짜 꼬리부터 먹어?
진짜 꼬리 파요.
헐, 소름. 나 머리가 좋은데?
난 꼬리.
아껴 먹어. 꼬리가 바삭하니까 마지막에 먹어. 나는 약간.
어? 그럼 꼬리 판 거잖아.
근데 아껴 먹어.
꼬리를 좋아하는 거잖아.
근데 먼저 먹진 않아.
좋아하는 걸 말해야지. 난 꼬리. 저녁도 일당 벌러 갑니다. 화이팅! 아, 오늘 돈 벌어서 신나는 기분으로 집에 갑니다. 안녕.
오늘 쉬나? 하루 종일 쉬나?
쉬지? 아빠, 난 오늘만 쉬는 게 아니라 난 맨날 쉬는 백수야.
맨날 쉬는 백수가 되나 이 자식아.
아빠가 돈 많이 벌어와.
아빠 이마 다 주고.